lesbian 커플인데 어떻게 임신이 가능했나요?
내 여자, 내 새끼는 내가 지킨다 이런 건가?
나 gay 엄마인데 왜 잘 알아?
저희 딸도 대표적인 부치 스타일이죠.
똑같은데요? 이성 간의 연애랑
가방의 파워는 동성 이성 커플
각, 각자 역할이 있는 거지.
아니 만약에 우리 자식 중에 동성애자 커플이 있다면 어떨 것 같아?
어.
호적을 파야지. <laughs> 호적 파야지 뭐.
어떤 감정인지를 상상을 못하겠어.
근데 나도 저런 gay 친구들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아, 이거는 성경에서 말할 때 죄야.
장려할 일이 아니라 못하게 막아야 될 일이라는 것을.
그걸 하나를 가지고 와서 이 사람이 죄인이고
자기를 검열하게 만드는 게 너무나 끔찍한 것 같고.
맞아요.
이게 요새 너무 많이 모아가지고 정자가 없대요.
아, 나 몰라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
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애인 데리고 왔는데 동성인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커밍아웃이 아닌 거예요.
그러니까 얘들아 군대 나가라 얘들아.
엄마가 갑자기 등장해 있는 거예요.
그래, 아니 해마도 수컷이 애 낳잖아요. 그죠?
남자도 여자도 아닌 제가. 에? 아니 gender reveal 파티에 이렇게 가는 게 웃기지 않냐. 그래서 더 의미가 있다.